구름 위를 걷던 우리들 들을수록 다정한 말투 어지러워 이 생각에 취한 듯 Always 깊게 새긴 흔적이 자라 밀어내지도 못한 너 때문에 그저 오늘 같은 기분이면 안돼. 널 원해. 버려지는 날들. 굿모닝 네가 있던 자리가 허전해. 다정했던 꿈은 I'm so lonely. 흔들리는 나를 탓할 뿐 또 나는 네 생각에 I am falling with you always. 지킬 수도 없는 다짐만 괜찮아질 거라는 혼잣말도 더욱 초라해질 뿐이잖아. 안돼 널 원해. 버려지는 날들. 굿모닝 네가 있던 자리가 허전해. 다정했던 꿈은 I'm so lonely. 흔들리는 나를 탓할 뿐 또 나는 네 생각에 I am falling with you. 너 전혀 모르는지 평소와 같은 그 느낌이 서운해. Good morning 네가 없는 내가 너무 아파. 다정했던 꿈은 I'm so lonely. 흔들리는 나를 탓할 뿐 또 나는 네 생각에 I am falling with you.
네, 어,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케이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네, 감사합니다. 와, 수화를 쓰고 계세요. 어, 저도 배운 게 있는데 제 본명이 김소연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배운 게 있는데 조금 해도 될까요? 제 이름은 김소연입니다. 감사합니다. 제, 네, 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엄마를 같이 따라다니면서 봉사를 좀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배웠어요. 조금. 가- 맞았나요? 제가 이게 김소연이 맞았어요? 네. 늘 틀려가지고, 네. 어, 다시 보여주세요. 아, 네, 다시 해볼까요? 기, 아, 제 이름은 기, 맞아요? 김소연입니다. 연, 연, 네, 죄송합니다. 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어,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굿모닝이라는 쌈 마이웨이 OST였던 곡인데 들어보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봤어요? <laughs> 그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요. 아마 이 노래를 제일 많이, 맞아요! 아실 것 같은데 그때가 좋았어 라는 곡이에요. 혹시 아시면 같이 따라 불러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가 좋았어 들려드릴게요. 이젠 내가 편안히 작은 설렘조차 욕심이겠지. 항상 곁에 있어서 계속 함께 있을 줄 알았나 봐. 음, 반복되는 시간에 지쳐가 더 이상 함께 웃을 일도 없어. 봄처럼 따뜻했던 그때가 좋았어. 너 하나로 충분했던 그때가 좋았어. 헤어지고 나서야 깨닫게 됐어. 참 좋았구나, 참 예뻤구나. 우리 지난 날의 그때가 참 좋았어. 그때, 그때.
그때 그때 이미 너도 다 알잖아. 돌이킬 수 없이 멀리 왔다는 걸. 억지로 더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 우리 언제 이렇게 됐을까? 더는 너를 만날 자신이 없어. 꿈처럼 따뜻했던 그때가 좋았어. 행복해서는 몰라도 그때가 좋았어. 헤어지고 나서야 깨닫게 됐어. 참 좋았구나, 참 예뻤구나. 우리 지난 날의 그때가 참 좋았어. 가진 것도 없고 초라했어도 서로만으로 충분했으니까 우리 놀아서 좋았어. 행복했어. 사랑이 전부였던 그때가 좋았어. 그때 알았더라면 더 사랑할 걸, 더 안아줄 걸 후회까지. 사랑했던 우리가 참 그리워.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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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감사합니다. 그때가 좋았어 라는 곡이었는데 어떠셨어요? 괜찮았나요? 아, 제가 나오는군요. 아, 제가 나와요. 네. 어, 어, 저 실물로 보니까 어때요? 상당히 크죠? 상당히 크죠? 제가 힐을 신어가지고 원래도 큰데 조금 더 살짝 요만큼, 요만큼 커졌는데 그렇게 막 부담스럽진 않죠? 진짜.
예뻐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지금 그때가 좋았어라는 곡 불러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제가 삼월에 나왔던 곡인데 진심이 담긴 노래라는 곡이에요. 축제 때 제가 신나게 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너무 발라드 곡인데 괜찮아요? 진짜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부끄러움이 좀 많아가지고 네, 네. 괜찮은 거 맞죠? 괜찮은 거 맞죠? <laughs> 네, 그러면 진심이 담긴 노래 들려드릴 테니까 모두 소중한 사람 생각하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지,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진심이 담긴 노래 들려드릴게요. 어떻게 전할까 널 향한 내 진심 말로는 부족해 나 이렇게 노래해. 겁이 많고 불안한 내가 너를 만나서 행복을 알게 됐어. 기억나 우리 둘 처음 만난 그날 많이 어색하고 낯설기만 했던 날, 그러다 우연히 계속되고 그렇게 사랑하게 되고 그래서 행복하고 하루의 시작은 너와 눈을 마주보며 미소 짓는 일 어느새 닮아있네 너와 나 괜스레 눈물이 나. 너라는 사람이 내게 선물해준 모든 순간순간이 벅차도록 너무 소중해서 사랑을 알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나를 웃게 하고 꼴리기도 하고 표현이 서툴던 내가 많이 변했어. 누군가를 기다리는 일이 이렇게 설레는 일인지 이조차도 행복해. 하루의 시작은 너와 눈을 마주보며 미소 짓는 빛 어느새 닮아있는 너와 나 캐슬의 눈물이 나 너라는 사람이 내게 선물해준 모든 순간순간이 벅차도록 너무 소중해서 사랑을 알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밤에 울다 잠이 깼을 때 말없이 기대고 싶을 때 문득 보고플 때 그냥 꼭 안아줘. 널 향한 내 고백 이게 내 진심이야. 내 모든 맘을 다 바쳐 노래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담아 널 위해 부르는 것이야. 나의 전부를 진심이 담긴 노래. 감사합니다. 진심이 담긴 노래였습니다. 물 한 입만 먹고 할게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제 고향도 여기 근처예요. 전 바로 여기 밑에 충북 그 청주 살거든요. 청주 출신 있어요? 이렇게 또 지연이 또 이렇게 무서워요. 그죠? 지연 맞나? 지연 아니죠? 고향. 어? 맞아요? 아이, 학연이라고 할 뻔했지 또. 네. <laughs> 진심이 담긴 노래였는데 어떻게 조금 진심이 담겨졌어요? 아, 자꾸 막 마음에 걸리는데 진짜 막 축제 때 막 신나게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괜찮아요? 오늘은 약간 감성 촉촉한 밤을 만들어봐요. 어때요?
사실 오는 길에 이렇게 비가 진짜 많이 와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또 이렇게 겠네요. 그쵸? 어, 이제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요. 제가 며칠 전에 나온 진짜 따끈따끈한 신곡이에요. 가을밤 떠난 너라고. 또 이제 많이 날씨도 선선해졌잖아요. 들어보셨어요? 어, 감사합니다. 정말 가을에 듣기 너무 좋은 노래인데 혹시 안 들어보신 분들은 오늘 듣고 또 괜찮으면 네, 어, 많이 들어주실 거라고 믿고 가을밤 떠난 너, 와! 씨디도 있네요, 진짜. 가을밤 떠난 너 들려드릴게요. 가을밤 떠난 너, 그런 너를 기다리는 나, 그 계절은 다시 돌아 너를 생각나게 해. 사랑한다고 기다린다고 전해달라고 이런 내 맘. 차가운 밤 향기에 쓸쓸해지는 이 밤. 잘 지내고 있니? 넌 바쁜 것 같더라. 가끔 네 소식을 들어 이젠 아무렇지 않은 척 괜찮다 해도 사실 혼자 많이 울었어. 네가 보고 싶은 밤 울컥해지는 밤 잠 못 이루는 밤 시간만 더디게 가. 가을밤 떠난 너, 그런 너를 기다리는 나, 그 계절에 다시 돌아 너를 생각나게 해. 사랑한다고 기다린다고 전해달라고 이런 내 맘. 차가운 밤 향기에 쓸쓸해지는 이 밤. 미안해 이 말 한마디면 충분한데 뭐가 그리 어떤지 우리 그때 내가 얼마나 못났었는지 정말 지독하게 미웠어. 네가 보고 싶어져 수없이 참아도 걷잡을 수 없이 툭 커버리는 너. 우리가 얼마나 행복하고 좋았었는데 넌 이 모든 추억들을 지우고 살 수 있니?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못다한 말들이 많다고 너에게 줄 마음이 아직 남아있다고. 여전히 난 기다린다고 한 번만 돌아오라고. 지나간 시간 속에 아직 멈춰 있다고. 가을밤 떠난 너 이제 홀로 서 있네. 감사합니다. 하필 이렇게 비가 온다. 하늘도 울어요? 괜찮아요? 다들 우산 있으면 쓰세요. 이제 마지막 마지막 곡 하나 남았는데요. 어, 가을밤 떠난 너였어요. 괜찮았어요? 어, 마지막 곡 한 개 남았는데 혹시 듣고 싶었었던 노래 있어요? 아, 비야 와라. 근데 어, 반주가 없으니까 그럼 무반주로 살짝만 불러드릴게요. 비야 와라 모든 것이 다 흘러내리게. 비야 와라 다시 내게로. 음. 감사합니다. 비가 오지만 이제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어요. 제가 원래 마지막 곡 하기 전에 다 같이 사진을 찍는데 비가 괜찮은데요? 비가 오는데 괜찮을까요? 한 번만, 한 번만 도와주시면. 네, 비가 오지만 그래도 우리 비 맞아서 어떡해. 옆에 같이 써요. 친구 괜찮아요? 옆에 이렇게 같이 좀 같이 쓰면 어때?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어, 같이 찍을게요. 그러면 제 에스엔에스 올릴 테니까 어, 그대들이 어디에 있었는지 어, 나중에 확인하세요. 알겠죠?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어, 이제 마지막 곡 하나 남았는데요. 마지막 곡은 제가 이번에 가을밤... 아? 괜찮아요. 저는 집에 가서 씻으면 되거든요. 네. 괜찮아요. 또 이렇게 촉촉하게 하는 게 또 얼마나 좋아요. 어, 마지막 곡은 어, 제 노래 중에 이번에 rewind 가을밤 떠난 너의 그 수록곡인데 지친 하루 끝에 너와 나라는 곡이 있어요. 어, 여기서 처음 이제 어, 라이브를 하는 건데요. 어, 어, 지친, 너무 하루가 고되고 힘들고 지치는데도 너가 그 끝에 너만 있으면 나는 너무 행복할 것 같아 라는 어, 행복한 마음을 담은 곡인데 비가 오지만 행복하게 들어주세요. 알겠죠? 그러면 지친 하루 끝에 너와 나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지친 하루 끝에 너와 나 들려드릴게요. 지친 하루 끝에 너와 나 서로의 어깨에 기대어 앉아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어떤 별일도 별일 아닌데 괜찮아지죠. 지친 하루 끝에 네가 있다면 매일 좋은 날이 될 텐데 가끔 슬프고 자주 웃으면서 변하지 않고 이대로 영원히 사랑해. 지친 하루 끝에 너와 나 유일하게 기다려지는 시간 굳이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함께 있다는 게 좋아요. 잠깐이라도 단 몇 초라도 시간이 멈추길.
지친 하루 끝에 네가 있다면 매일 좋은 날이 될 텐데 가끔 슬프고 자주 웃으면서 변하지 않고 이대로 영원히 그대라는 그늘이 있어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 내게 와줘서 따라가줘서 너무 고마운 뿐이죠. 내 세상에서 가장 빛이 나는 게 바로 너라서 너무나 행복해. 하루 끝에 네가 있어서 오늘도 난 웃을 수 있어. 내게 오려고 너를 보려고 이 먼 길을 온 것 같아. 감사합니다. 케이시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